여러분 오늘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기뻐해 주십시오. 홍석이가 엠넷 붙었습니다! 홍석이가 붙었습니다!
와 진짜. 아니 나 이제 보여주면 안 돼, 보여주면 안 돼, 보여주면 안 돼.
왜 왜?
비밀이야, 데뷔야, 데뷔.
음악이 함께하는 엠넷. 우리 주적이 뭐야? 엠넷? 싸워야 돼. 그들은 괴물이야. 엠넷도 사람 뽑나? 들어가서 부시자. 안에서 부시자. 일상 모집한데 봐봐, 보여? 너 하면 하지. 우리 셋 중에 네가 제일 평범하잖아.
안녕하십니까. 영상 제작 부분에 지원한 강홍석입니다.
또 다음 언제야?
과제를 하나 줬거든? Somebody 바이럴 영상을 만들어 오래.
아하, 우리 전문 분야.
그거를 만들어서 보여주면 돼.
아, 엠넷 지금 실수하고 있다. 엠넷 막 우리 막 우리 그렇게 쉽게 뽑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. <laughs> 우리 뽑아서 어떡하려고. 우리 뽑는 순간 탈탈 털린다. 탈탈 털려.
Somebody가 뭐지? 썸 Somebody.
지난주에 했잖아. 썸바디 새로 시작하는 프로라고 했잖아.
아,
왜, 왜 된 거 같아 너, 너 생각에는? 영상 때문이지. 화면 가운데 있는 점을 집중해 주십시오.
제가 셋을 세겠습니다.
북극, 북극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
이게 초 치는 건 아닌데 사실은 서류만 내면은 일 차는 다 붙는 거야.
웬만하면
엔간하면 다 되는 거야.
뭐 이 차 잘하면 되지. 이 차 잘해서 붙으면 되지.
그래, 이 차, 이 차 잘하면 돼. 이 차 잘.
썸바디가 너 춤 잘 춰?
춤은 몸에 그냥 붙었다 이제.
뭐 붙었다. 썸바디 주변 춤추는 사람 있어?
어...
오홍학 씨 아크로바틱 요거?
갈랐겠지? 응.
왜 여기 패였지 이렇게? 근데 나는 이 생각은 있어. 민들레도 이뻐 꽃이지만 민들레랑 사루비아랑 전혀 다르게 생겼어.
응. 사루비아가 뭐지?
사루비아, 사루.
사
아 사루비아, 사루비아, 사루 몰라? 나는 사랑.
사루비아가 뭐지?
사루비아 사랑. 아 사루비아 몰라?
아, 사루비아. <laughs> 와. 아, 사루비아구나.
아 사루비아 들어봐.
어, 이 노래 안다.
아 알지?
어, 이 노래 엄청 유명한 노래잖아.
아 사루비아, 사루비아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몸 이쁜 거 알겠어. 민들레야. 난 사루비아야.
민들레. 너가 사루비아고.
음. 사루비아도 이쁘다는 거야. 이거 언제까지 제출이지?
시간 얼마 없어. 다음 금요일까지인가? 금요일까지.
이번 주?
응.
연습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야. 연습실에서 일어나는 썸이야. 연습실에서 항상 춤 연습하던 사- 남자가 있었어. 근데 이 남자한테 사연이 있지. 춤만 계속 추는 거야. 뭐 한 가지를 잊기 위해서 춤에 몰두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짝사랑을 잊으려는 남자야. 이 짝사랑을. 가만히 있으면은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춤만 추는 거야. 미친 듯이 춤만 엄청 추어.
춤 잘 춰.
잘 추겠냐? 둘이 춤추다 만났어. 춤 선생님이었어. 처음에는 그냥 뭐 계속 뭐 알려준다고 하다가 어떤 동작 하나를 엄청 못하는 거야, 이 남자가. 그 동작만 못해. 그래서 선생님도 결국에는 그 남자를 포기하고 떠난 거야. 그렇게 떠난 그 선생님에 대한 그 상처가 너무 커서 계속 춤 연습만 하는 거야. 그 여자도 잊고 싶고 이 동작도 완성하고 싶고. 근데 여기서 그때 그 선생님이었던 그 여자가 썸바디에 나온 거야. 그 선생님은 바로 정현수였어. 이 스토리가 영화야, 내가 보기에는.
근데 그걸로 어떻게 바이럴을 해? Somebody 홍보를 해야 되는데.
똑똑한 척 할 때 지는 표정 또 나왔다. 그거는 어떻게 바이럴을 해?
하나 한 번만 더 해보자.
아, 하나만 빨리 던져봐.
그럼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발리우드 알아? 다 같이 떼거지로 나와 춤추는 거? 인도 영화에서 막 싸우다가 춤추고 화해하고 넘어가고 이러는 거?
아, 나 진짜 싫어하는데.
너는 뭔데? 너 뭐 좋아하는데?
아니 그 <laughs> 난 별로 내 취향이 아니라서 그래. 아, 뭐지? 뭐, 뭐 없나?
아 맨날 뭐 없냐라고. 여태까지 낸 거 다 내 아이디어잖아.
그래서 별로잖아. 그래서 우리가 이 모양이잖아.
괜찮았으면 그 중에 하나 했지.
뭐야?
예.
벨소리! 촬영 중인데!
누구야 누구야?
아이씨.
Simple. Let's see how it works together. Five, six, seven, go. Look, look, look and
그 다음에 돌아 돌아! 너 반대로 돌아야지. 오른쪽. 너만 다시 해봐.
이렇게?
아, 아, 오른쪽! 진영이 다시 해. 시작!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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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너, 너 니도 못하네 임마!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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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I know you want it.